안녕하세요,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관계 시 여자가 찐으로 느낄 때 자기도 모르게 하는 행동 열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많은 여자들이 잠자리 후 남자의 자존심을 위해 상처 주기 싫어서 좋았다고 말해주고 만족하는 척 연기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캔자스 대학 연구팀의 설문조사에 의하면 남성은 이십오 퍼센트, 여성은 오십 퍼센트가 절정을 느끼는 척 연기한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 두 명 중에 한 명은 잠자리에서 거짓 흥분을 연기해봤다는 거죠. 그냥 나 못 느꼈어 라고 쿨하게 말하면 좋을 텐데 연인이 상처받을까봐 쉽게 얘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내 파트너가 진심으로 만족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가짜로 좋은 척 연기하고 있는 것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다행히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상대가 진짜로 느끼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관계 시 절정이 휘몰아칠 때 우리 몸은 솔직하게 반응하거든요. 오늘은 관계 시 여자가 찐으로 절정을 느낄 때 어디가 어떻게 변하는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알려드릴게요. 관계 시 여자가 찐으로 느낄 때 하는 행동 열 가지. 남자의 경우 관계를 가지면 사정이라는 것을 통해 매번 절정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여성의 경우는 남성과는 달라요. 여성의 절정은 남자보다 훨씬 더 가끔 나타나며 관계할 때마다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필수 요소도 아니죠. 죽을 때까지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여성도 존재하고요. 그렇지만 뜨겁게 열중하고 있는 이 순간 자신으로 인해 찬물을 끼얹기 싫어서 거짓으로 만족하는 척 연기를 하며 내 남자의 자존심을 살려주는 거예요. 하지만 이왕 하는 잠자리, 나와 내 파트너가 모두 만족하고 행복하게 하는 것이 좋지 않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 파트너가 진짜로 느꼈을 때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럼 여자가 진짜로 느꼈을 때 나오는 신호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몸이 활처럼 휘거나 몸을 베베 꼰다. 관계할 때 강한 자극을 받으면 자기도 모르게 몸을 꽈배기처럼 베베 꼬는 여자들이 있어요. 전신으로 퍼지는 쾌감을 억누르지 못해서 몸이 베베 꼬이기도 해요. 이렇게 여자의 몸이 꼬이면 파트너인 남자에게도 자극이 전달되는데요. 몸이 꼬이는 순간 입구에 힘이 들어가 결합 부분을 꽉 조여주는 효과를 냅니다. 그러다가 극한의 절정을 경험할 때 자기도 모르게 몸을 활처럼 뒤로 확 젖히면서 허리가 활처럼 휘기도 하죠.
이런 행동은 남자를 자극하는 최고의 방법이기도 해요. 동시에 여자의 몸이 뒤틀림은 시각적인 자극까지 더해줘서 쾌감을 높여줍니다. 여기에 야릇한 교성까지 더하면 멀티로 절정을 느끼기에 부족함이 없죠. 물론 연기로 이런 행동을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진짜로 절정을 느꼈을 때는 약간의 경련도 함께 일어나기 때문에 연기인지 아닌지 손쉽게 알아차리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소리가 다르다. 소리는 연기하기 아주 좋습니다. 남자의 리듬에 맞춰 적당한 소리를 내어주면 잘하고 있어, 나 지금 좋아 라는 신호를 상대방에게 소리로 전달할 수 있어요. 대부분의 여자들은 진짜 흥분이 될 때는 격한 비명을 지르지 않습니다. 숨이 가쁜 듯이 쌕쌕 소리를 낼 뿐이죠. 고통을 참는 듯한 소리가 나오기도 합니다. 아니면 자신의 느낌에 집중하기 위해서 아무 소리를 안 내는 경우도 있어요. 좋다는 느낌의 소리와 죽을 것 같다는 느낌의 소리는 다릅니다. 좋다는 느낌의 소리는 격하지 않게 리듬에 맞춰서 나오지만 클라이맥스 때 절정을 경험하면서 나오는 소리는 격하면서 비명에 가깝기도 하죠. 이 차이를 알고 있고 가짜 소리와 진짜 소리를 구분할 수 있는 남자들은 진정으로 잠자리 고수라고 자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세 번째, 다리를 위로 올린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몸을 비비트는 것과는 달리 마치 나무늘보가 나무에 매달리듯이 다리를 위로 쳐드는 행동을 합니다. 이런 행동은 두 사람의 맞물림을 더 안정적으로 도와줘요. 이런 행동은 시각적으로도 고조된 상황을 잘 표현해줍니다. 서서히 고조되는 느낌을 온몸으로 표현하는 거죠. 여자가 다리를 높이 들면 더 깊이 해달라는 뜻이에요. 이런 자세는 실제로 깊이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엉덩이와 허리를 든다. 느끼지 않았는데도 여자가 손쉽게 연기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남자가 경험이 많지 않고 순진하다면 쉽게 넘어가는 반응이 바로 허리를 드는 거예요. 이때 남자는 내가 잘해서 여자가 엄청 좋아하고 있구나 라고 느끼게 되죠. 실제로 여자가 흥분이 되고 더 많은 쾌감을 원할 때 자기도 모르게 허리나 엉덩이를 끌어올리게 됩니다. 더 깊이 들어오기 편하도록 자세를 맞추는 거죠. 다섯 번째, 흥분하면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몸을 만지기도 한다. 절정이 올 것 같은 상황인데 남자의 자극이 아주 조금 부족할 때 자신의 몸을 스스로 만지면서 쾌감을 조금 더 끌어올리는 방법입니다. 스스로 몸을 터치하면서 성감을 높이는 거예요.
가슴이나 목 등 여성이 자신의 몸을 터치하는 모습은 남성에게 매우 자극적으로 다가와서 더욱 흥분하게 돼요. 여성 스스로 터치한 부분을 남성도 더욱 강렬하게 터치해주면 흥분을 더욱 높여줄 수 있어요. 이런 행동은 여자가 절정에 도달하기 직전에 많이 하는 것으로, 이때는 조금 더 속도를 올려 빠르게 해서 여자에게 절정을 선물할 수도 있어요. 또 무엇을 원하는지 물어보고 그때그때 필요한 걸 말하면 여자가 요구사항에 맞춰서 행동해주면서 내 파트너가 절정에 가기 편하게 도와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자의 반응을 캐치하고 그에 맞춰서 행동해준다면 내 파트너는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최고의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섯 번째, 분비물이 많이 나온다. 여자가 절정에 도달하거나 도달하기 직전에 새하얀 분비물이 나옵니다. 관계 중 일반적으로 나오는 것과는 다르게 갑자기 쏟아지는 느낌의 하얗고 따뜻한 분비물이 나온다면 클라이맥스 직전이거나 클라이맥스에 도달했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런 현상은 한 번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나타나기도 해요. 여자는 한 번 제대로 느끼기가 어렵지 한 번 감을 잡으면 두 번, 세 번 연달아 느낄 수도 있으니까요. 극소수의 여자는 소변과 비슷하지만 소변보다는 맑고 투명한 액체를 분수처럼 뿜어내기도 합니다. 굳이 여자한테 좋았냐고 물어보지 않아도 여자가 느꼈다는 걸 알 수 있는 확실한 신호죠. 일곱 번째, 홍조가 생긴다. 흥분이 고조되면 혈액순환이 빨라져서 몸이 뜨거워지고 볼이 빨갛게 상기되기도 합니다. 얼굴이 대표적이지만 얼굴뿐만 아니라 쇄골 주변이나 목 주변이 빨갛게 물들기도 합니다. 등과 팔 쪽으로 닭살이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 경우도 여자가 연기로 만들어낼 수 없는 내 파트너가 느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여덟 번째, 남자를 깨물기도 한다. 유명한 성저널인 킨제이 보고서에 의하면 여자는 절정에 도달할 때 남자를 깨물거나 할퀴고 싶어하는 본능이 강해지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내 남자에게 자신의 흔적을 남기고 싶어하는 거죠. 남자가 전희 과정에서 살짝살짝 흥분을 위해 깨무는 것과는 다르게 여자는 본능을 억누르지 못하고 강하게 깨물게 됩니다. 만약 내 파트너가 할퀴거나 깨물어 온다면 지금 진짜로 흥분했고 느끼고 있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아홉 번째, 허벅지에 힘이 잔뜩 들어간다. 여자는 흥분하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하체에 힘이 잔뜩 들어가게 됩니다. 너무 힘이 들어간 나머지 쥐가 났다는 여성도 있어요. 이때 더 강한 자극을 위해서 남자를 두 다리로 힘껏 휘감기도 합니다. 이 경우 이렇게 힘이 세다니 하고 놀라실 수도 있어요.
남자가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고 그대로 절정의 여운을 느끼고 싶어하는 거죠. 만약 내 파트너의 하체에 힘이 잔뜩 들어가거나 허리를 다리로 휘감으면서 강하게 압박한다면 지금 절정을 느끼고 있는 거랍니다. 열 번째, 침을 꼴깍 삼키는 소리가 난다. 격한 운동과도 같은 강렬한 잠자리를 하거나 잔뜩 흥분을 하면 입과 목이 바짝 마르고 건조해지면서 갈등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입안 가득 침이 고이게 되고 침을 꼴깍 삼키게 되는 거죠. 관계 도중 침을 꿀꺽 삼키는 모습을 보이거나 소리가 들렸다면 지금 내 파트너는 몹시 흥분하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지금까지 관계 시 여자가 찐으로 느낄 때 자기도 모르게 하는 행동 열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관계 시 여자가 찐으로 느낄 때 자기도 모르게 하는 행동 열 가지. 첫 번째, 몸이 활처럼 휘거나 몸을 베베 꼰다. 두 번째, 소리가 다르다. 세 번째, 다리를 위로 올린다. 네 번째, 엉덩이와 허리를 든다. 다섯 번째, 흥분하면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몸을 만지기도 한다. 여섯 번째, 분비물이 많이 나온다. 일곱 번째, 홍조가 생긴다. 여덟 번째, 남자를 깨물기도 한다. 아홉 번째, 허벅지에 힘이 잔뜩 들어간다. 열 번째, 침을 꼴깍 삼키는 소리가 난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